시아우구.
지금 시아가 엄마랑 같이 퍼즐 맞추고 있는데 시아가 맨날 네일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몰래 요거를 사왔어요. 시아한테 한번 보여주고 반응을 한번 볼게요. 시아야!
네.
시아 뭐 하고 있어?
퍼즐.
퍼즐 맞추고 있었어, 엄마랑?
네.
우와. 시아야, 아빠가 시아를 위해서 선물 하나 사왔는데 뭔지 보여줄까?
네. 응.
두구두구두구 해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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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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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좋아? 우리 이거 엄마한테 발라달라고 할까? 응.
와, 반지다.
반지 보여줘요, 시아. 짜잔, 꽃반지. 우와. 그것도 친구들 보여줘요. 어, 그거는 뭐게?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시아야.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제 시아 그거 밖에 갈 때, 시아, 아빠, 아빠 봐봐. 이 카메라 봐봐. 시아 하도 밖에서 많이 놀아서 얼굴이 시커매졌지? 이제 그거 바르고 가면은 얼굴이 시커매지지 않아. 타지 않아. 썬쿠션이야, 썬쿠션. 어린이용 썬쿠션. 너 뭐 해봤어? 왜 이렇게 잘해? 톡톡톡.
알죠?
어, <laughs> 하얘져? 반대쪽에도 해야지. 어, 하얘졌어. <laughs> 하얘졌어. 골고루 발라야 돼, 시아야.
향기가 좋아.
손톱 해달라고 할까?
네, 시아 예뻐?
<laughs> 예뻐.
우와, 우와, 예쁘다. 예뻐.
예뻐? 기분 좋아?
네.
<laughs> 어, 보여줘, 시아.
만지면 안 돼, 시아야.
가만히, 가만히 보여줘야지. <laughs> 보여줄 수 있지. 오, 핑크핑크한데.
엄마 왜 이렇게 이렇게 잘 발라?
뭐.
무슨 색깔이야?
엄마 제가 핑크.
어디가 보라 색깔이야?
여기.
보라 색깔 손 움직여보세요.
핑크 색깔 어디 있어요? <laughs>
이거
자, 이제, 이제 이거 바르고 가만히 있어야 돼, 손.
손 딱 펴고 가만히 있어야 돼, 시아야.
어, 요건 좀 이따 하자.
응.
A few moments later.
시아 손톱 보여줘봐요. 손톱 예쁘게 됐네. 손톱 마음에 들어요?
네.
응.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했어?
엄마 고맙습니다.
응.
친구들도 시크릿쥬쥬 네일 세트 사가지고 예쁘게 발라봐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손바닥 키스! <laughs>
주.